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제17장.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군대를 모으고 싸우고자 하여 유다에 속한 소고에 모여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에베스담밈에 진치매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엘라 골짜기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을 대하여 전열을 벌였으니 블레셋 사람들은 이쪽 산에 섰고 이스라엘은 저쪽 산에 섰고 그 사이에는 골짜기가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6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5,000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을 쳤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자루는 베틀 채 같고 창날은 철 600세겔이며 방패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다윗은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 이새라 하는 사람의 아들이었는데 이새는 사울 당시 사람 중에 나이가 많아 늙은 사람으로서 8 아들이 있는 중 그 장성한 세 아들은 사울을 따라 싸움에 나갔으니 싸움에 나간 세 아들의 이름은 장자 엘리압이요 그 다음은 아비나답이요 셋째는 삼마며 다윗은 막내라. 장성한 세 사람은 사울을 따랐고 다윗은 사울에게로 왕래하며 베들레헴에서 그의 아버지의 양을 칠 때에 그 블레셋 사람이 40일을 조석으로 나와서 몸을 나타내었더라. 이새가 그의 아들 다윗에게 이르되
지금 네 형들을 위하여 이 볶은 곡식 한 에바와 이 떡 10덩이를 가지고 진영으로 속히 가서 네 형들에게 주고 이 치즈 10덩이를 가져다가 그들의 천부장에게 주고 네 형들의 안부를 살피고 증표를 가져오라.
그때 사울과 그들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은 엘라 골짜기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는 중이더라. 다윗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양을 양 지키는 자에게 맡기고 이새가 명령한 대로 가지고 가서 진영에 이른즉 마침 군대가 전장에 나와서 싸우려고 고함치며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람들이 전열을 벌이고 양군이 서로 대치하였더라. 다윗이 자기의 짐을 짐 지키는 자의 손에 맡기고 군대로 달려가서 형들에게 문안하고 그들과 함께 말할 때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 하는 자가 그 전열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러 왔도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그에게 주고 그 아버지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하게 하시리라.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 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백성이 전과 같이 말하여 이르되 그를 죽이는 사람에게는 이러이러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하고 돌아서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이 한 말을 듣고 그것을 사울에게 전하였으므로 사울이 다윗을 부른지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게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놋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블레셋 사람이 방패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지르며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 가이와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들의 부상자들은 사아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그론까지 엎드러졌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쫓다가 돌아와서 그들의 진영을 노략하였고 다윗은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갑주는 자기 장막에 두니라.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나아감을 보고 군사령관 아브넬에게 묻되,
아브넬아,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왕이여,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너는 이 청년이 누구의 아들인가 물어보라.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가 그의 손에 있는 채 아브넬이 그를 사울 앞으로 인도하니 사울이 그에게 묻되
소년이여, 누구의 아들이냐?
하니 다윗이 대답하되
나는 주의 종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이니이다.
하니라. 제18장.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치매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니 다윗이 그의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고 그를 천부장으로 삼음에 그가 백성 앞에 출입하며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맏딸 메랍을 네게 아내로 주리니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라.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누구며 이스라엘 중에 내 친속이나 내 아버지의 집이 무엇이기에 내가 왕의 사위가 되리이까?
하였더니 사울의 딸 메랍을 다윗에게 줄 시기에 므홀라 사람 아드리엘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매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린지라. 사울이 그 일을 좋게 여겨 스스로 이르되,
내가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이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오늘 다시 내 사위가 되리라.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명령하되,
너희는 다윗에게 비밀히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왕이 너를 기뻐하시고 모든 신하도 너를 사랑하나니 그런즉 네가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이 가하니라 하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의 귀에 전하매 다윗이 이르되,
왕의 사위 되는 것을 너희는 작은 일로 보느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라.
사울의 신하들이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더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다윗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왕이 아무것도 원하지 아니하고 다만 왕의 원수의 보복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포피 100개를 원하신다 하라.
이는 사울의 생각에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리라 함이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에게 아뢰매 다윗이 왕의 사위 되는 것을 좋게 여김으로 결혼할 날이 차기 전에 다윗이 일어나서 그의 부하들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 200명을 죽이고 그들의 포피를 가져다가 수대로 왕께 드려 왕의 사위가 되고자 하니 사울이 그의 딸 미갈을 다윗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하므로 사울이 다윗을 더욱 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싸우러 나오면 그들이 나올 때마다 다윗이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더 지혜롭게 행하매 이에 그의 이름이 심히 귀하게 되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벧엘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정예배에 함께하는 모두에게 샬롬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무엘상 17장과 18장을 통독하였는데 그 중에 17장 32절에서 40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골리앗과의 대결을 앞두고 전투를 준비하는 장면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떤 영화의 한 장면으로 재밌는 상상을 한번 해봤는데요. 비장한 음악이 흐르고 카메라가 다윗의 몸을 가까이 비춥니다. 다윗이 갑옷을 탁 하고 입습니다. 그리고 다시 다윗의 머리를 가까이 비춥니다. 다윗이 비장하게 투구를 씁니다. 그리고 손에 칼을 쥐는 모습을 가까이 비춥니다. 칼은 햇살에 비쳐서 눈부시게 빛이 납니다. 그리고 카메라가 점점 점점 뒤로 빠지면서 다윗의 전체적인 모습을 비춥니다. 영락없이 7살짜리 아들이 아빠의 양복을 입은 듯한 정말 어리숙한 모습이 보여지게 됩니다. 드라마나 영화에서 어이없는 장면이 나올 때 나오는 염소 소리가 나옵니다. 엄매! <laughs> 사실 이 대결은 다윗과 골리앗만의 대결이 아닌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대결입니다. 하나님과 이방신과의 대결이기도 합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그나마 생존 확률을 조금 높이려면은 이기는 건 고사하고 치명상을 조금 피하고 그래도 생존 확률을 높이려면 사울왕의 갑옷을 입고 나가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갑옷을 벗어버립니다. 이유는 익숙하지 않아서였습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익숙한 막대기와 물매를 가지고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전장에 나갑니다. 그리고 승리를 합니다. 이 대목을 제가 묵상을 하면서 어쩌면 우리는 몰라서 당하는 게 아니라 알면서도 내려놓지 못해서 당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방법에 익숙해져 있는 사람들인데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은 방법, 즉 세상의 방법으로 골리앗을 뛰어넘으려고 하니 안 되는 것입니다. 사울왕과 다른 이스라엘 군사들처럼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군사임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에 계속 반복적인 실수를 거듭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수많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받은 말씀으로 인해 어떻게 하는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살아남으려면, 내 안에 욕망을 채우려면 그래도 그나마 이 갑옷이 있어야지, 그나마 이 투구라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계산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만군의 여호와는 보이지 않지만 갑옷과 투구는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은 잡히지 않지만 현실은 바로 손에 잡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보이지 않아도 만물을 주장하시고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윗과 우리의 차이점입니다. 우리는 익숙하지 않는 것을 내려놔야 합니다. 물론 쉽진 않겠지만 자꾸 시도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그 은혜의 경험은 또 하나의 익숙함으로 하나님과 우리 관계 안에 쌓이게 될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 갑옷을 입는다 한들 극심한 고통 가운데 한두 번 막을 뿐이지 결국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바에 차라리 우리에게 익숙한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아가는 것이 낫지 않을까요? 어차피 우리는 살아도 주의 것, 죽어도 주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어떤 부분에 있어서 필요한 선택적 방법이 아니라 모든 상황 가운데 선택해야 할 절대적 방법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온몸을 갑옷으로 둘러싼 골리앗도 결국 드러난 이마의 한 점 때문에 죽게 됩니다. 갑옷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느냐가 문제입니다. 지금 내 신앙은 맞지 않은 갑옷을 입고 낑낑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는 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